유통업체의 몰락과 함께 베트남의 피비나 다낭, 비텍스비나, 하박 수출 의복, 빈민의복 등 의류와 섬유업체들이 타격을 입을 것으로 보인다. 비나 다낭의 한 관계자에 따르면 제이씨피엔엔이와이에 대한 모든 수출 주문이 중단되었고 그들은 한국 대표의 새로운 발표를 기다리고 있다고 한다. 소매상들의 폐업은 섬유와 의류 분야를 파괴하는 유일한 뉴스가 아니다. 이천십구 년 말 코비드 십구 사태가 시작된 이후 전 세계 패션, 섬유, 의복 공급망 전반에 걸쳐 영향을 주어 노동자와 업체 모두에게 악몽이 되고 있다. 전 세계 브랜드와 고객이 잇따라 주문을 취소하고 있어 수백만 명의 노동자와 공장주들의 생계를 위태롭게 하고 있다. 이는 각국이 국경 폐쇄, 대중이동 제한, 검역을 실시하기 위해 보다 극단적인 조치를 취함에 따라 더욱 빈번해지고 있으며 이는 세계적인 전염병으로 수요의 하락을 가중시키고 있다. 미국 전역에 팔백사십육 개 이상의 소매점을 소유하고 있는 상징적인 백화점 체인 제이씨피엔엔이와이는 구만 명 이상의 근로자와 백십팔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 이 회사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장기간 매출 감소로 지난 오월 파산 보호를 신청했고 코비드 십구 대유행 때 일부 대형 유통업체와 함께 파산 보호를 신청했다. 제이씨피엔엔이와이는 이번 달에 파산 신청을 한 네 번째 미국 소매상이다.
오월 사일 의류 소매점 제이 크루는 파산을 신청했고 이어 니만, 마코스와 스테이지 스토어스의 신청이 이어졌다. 코비드 십구 대유행은 파산의 주요 원인이 되지는 않지만 더 많은 소비자들이 온라인 쇼핑을 하고 있다는 것이 핵심이다. 게다가 식료품 등 백화점에서 볼 수 없는 품목 선택과 가격을 낮춰주는 월마트, 타겟, 코스트코 등 대형 박스권 할인점의 성장세가 업종을 무색하게 만들고 있다. 게다가 제이씨피엔이와이는 씨이오 론 존슨에 의해 십 년 동안 과감한 개혁이 결정적인 타격이 되었다. 그러한 실수들은 경영진의 불안정과 막대한 손실, 그리고 증가하는 부채로 이어졌다. 이천십 년 수익 이후 회사는 총 사십오억 달러의 순손실에 이르렀다. 동사는 이번 회계연도에 점포의 매출이 작년 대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했다. 이천십일 년 초부터 제이씨피엔이와이는 점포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폐쇄하고 사십 퍼센트 이상의 직원을 감축했다. 질 솔타우 최고 경영자는 회사가 파산했다고 발표한 금요일 밤 이대유행 사태가 터지기 전까지 우리는 회사를 재건하는 데 상당한 진전을 이뤘다고 말했다. 질 솔타우 최고 경영자는 회사가 파산했다고 발표한 금요일 밤 이대유행 사태가 터지기 전까지 우리는 회사를 재건하는 데 상당한 진전을 이뤘다고 말했다. 법원이 감독하는 절차를 통해 이금융 구조조정 계획을 이행하는 것이 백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제이씨피엔이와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이다. 라고 말했다. 대유행의 부정적 영향으로 일 분기 부동산 시장, 특히 하노이와 호치민 두 대도시의 공급량이 이천십구 년 사 분기에도 계속 하락세를 보였다. 지난 오 년간 일 분기 공급량도 가장 낮았다. 하노이에서는 컨설팅 및 시장 조사업체 제이엘엘 베트남의 통계에 따르면 일 분기 공식 아파트 분양이 열두 개 프로젝트에서 사천육백 채에 불과해 이천십구 년 사 분기보다 육십오 퍼센트 감소했다. 공급량 감소로 시장 유동성도 위축됐다. 하노이 아파트 매매가 중급 부문이 주도해 시장 점유율 팔십삼 퍼센트를 차지했다. 주로 지아람이나 롱비엔 지역처럼 외곽에 있는 아파트들이었다. 호치민의 경우 일 분기 아파트 매매량이 천구백팔십 채에 그쳐 이천십구 년 일 분기 및 사 분기 판매량의 절반 이상에 불과했고 분기 내 공급 물량은 오십사 퍼센트로 이천십칠 년 이 분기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다. 대부분의 거래는 코비드 십구 이전의 판매 제한 프로젝트에서 이루어졌다. 저가, 중급 부문은 전체 아파트 매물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실제 거주 수요에 부응하는 등 주도적인 행보를 이어갔다.
코비드 십구를 중심으로 하이엔드 부문을 중심으로 한 투자 수요 둔화가 가시화되고 있다. 부동산 시장의 유동성 부진의 원인은 규제 승인 절차가 장기화되고 개발자들의 분양 제한이 지연되고 있기 때문이다. 코비드 십구를 막기 위한 대규모 집회 제한으로 신규 공급도 줄었다. 게다가 베이징은 일부 사업의 건설 진행과 판매 계획을 늦추고 있다. 특히 시장 침체에도 불구하고 일 분기 부동산 가격은 전분기 대비 하락하지 않았다. 가격 인하 정책을 발표한 기업도 없다. 그러나 이것은 버티기 위한 노력일 뿐이다. 특히 이 차 시장의 거래에 대해서는 다음 분기에 걸쳐 가격 인하가 심화되고 신규 프로젝트 가격 오퍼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최근 다수의 건설 및 부동산 업체가 일 분기 사업 실적 보고서를 발간하고 있다. 지난해 프로젝트 매출로 큰 수익을 낸 빈홈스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상장 부동산 업체들은 사업 실적이 저조하다. 건설공동주식회사 코테콘스는 이천십구 년 일 분기보다 삼십오 퍼센트 감소한 천이백삼십오억 통의 세후 이익을 기록했다. 일 분기 총이익은 천구백사십억 동, 오 점 사칠 퍼센트의 이윤 마진으로 지난해 일 분기 이윤 마진은 육 점 사삼 퍼센트였다. 아산그룹도 이 분기 연결재무보고서를 발표했는데 모회사의 매출 육십 퍼센트 감소와 세후 이익이 각각 칠십팔 퍼센트 감소한 육천이십억 동과 육백칠십오억 동을 기록했다. 작년 일 분기 오십오 퍼센트의 점유율과 비교했을 때 아파트와 토지 매출은 구십칠 퍼센트나 급감했고 총 매출에 가장 적은 기여를 했다. 빈증성 대형 프로젝트 개발을 준비 중인 팟다 부동산의 올 초 사업은 매우 부진하다. 일 분기 매출과 서비스 매출은 육천이백구십억 동에 그쳐 지난해 일 분기에 비해 거의 일조 일천억 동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투자공동주식회사 엘디지가 가장 큰 수익 하락을 기록했다. 일 분기 순이익은 지난해 같은 기간의 삼천백삼십억 동과 비교하면 육백육십억 동에 불과했다. 세후 이익은 지난해 일 분기 천이백억 동 이익의 일 점 일 퍼센트인 십사억 동에 불과했다. 전반적으로 부동산 기업의 수익 부진 원인은 공급 부족 외에도 고객들이 코비드 십구로 인해 접촉과 거래를 기피했기 때문이다.
사회적 거리 제한 규정으로 인해 건설회사들은 일부 지역에서의 작업을 중단해야 했고 노동자들은 해고되어 그들의 사업에 영향을 미쳤다. 사업 전망이 좋지 않을 때 부동산 기업의 부채 리스크가 나타났다. 이천십팔에서 이천십구 년 자본 출처 통계에 따르면 부동산 기업이 갚아야 할 채무가 불어나기 시작했다. 관측 표본 열세 개 기업이 이천십구 년 사 분기 말까지 지불해야 할 총부채는 연초 대비 사십육 퍼센트, 백팔십팔조 동이 증가한 오백구십조 동을 넘었다. 단기 부채는 삼백팔십일조 동으로 육십육 퍼센트 또는 백오십일조 동이 증가했다. 장기 부채는 이십사 퍼센트 증가한 이백십조 동 이상이다. 절대치 상승 외에도 부동산 기업의 부채 비율도 커졌다. 이천십구 년 말까지 부채 비율은 하도그룹이 최대 삼 점 이일로 가장 높았다. 사 분기 연결재무보고서에 따르면 미지급 채무는 십조 이천백십팔억 동 이상이다. 이자 미지급 차입금은 오조 팔천이백억 동으로 미지급 부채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다. 하도에 이어 부채 비율 이 점 삼구의 빈그룹이 뒤를 잇고 있다. 한편 금융 레버리지가 낮은 일부 기업의 경우 깡진 주택투자 무역 영 점 칠이, 남농투자 영 점 칠사, 투자기업 엘디지 영 점 팔칠 등은 비율이 낮다. 코비드 십구로 인한 판매 부진과 함께 대규모 대출과 신용 강화는 곧 일부 금융에 약한 부동산 기업들의 아킬레스건을 노출시킬 것이다. 만약 전염병이 다시 복잡한 전개를 보인다면 대량 채무 불이행의 위험은 분명히 발생할 것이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로 외국인 입국자가 네 달째 급감하고 있는 가운데 베트남 국적 입국자만 유독 증가세를 나타냈다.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정책본부가 이십오일 발표한 이천이십 년 사월 통계월보에 따르면 외국인 입국자는 삼만 사천오백사십사 명으로 전달보다 육십이 점 영 퍼센트 감소했고 지난해 동기보다 구십칠 점 이 퍼센트나 줄어들었다. 주요국 중 전달 대비 감소 폭은 일본, 태국, 말레이시아, 러시아, 필리핀, 중국, 인도네시아, 미국, 캄보디아, 몽골 순으로 컸으나 유일하게 베트남은 육십육 점 영 퍼센트 증가했다. 출입국 외국인정책본부 체류관리과 관계자는 아직 구체적인 요인을 분석하지는 않았지만 대부분 항공편이 묶여있는 상태에서 베트남 결혼 이민자, 유학생, 노동자 등이 지난달 전세기와 특별기를 타고 입국했기 때문에 베트남만 증가세를 나타낸 것으로 추정된다고 설명했다.
외국인 입국자를 국적별로 보면 베트남 일만 삼백이십칠 명, 미국 육천팔백삼십 명, 중국 사천육백팔십오 명, 인도네시아 천구백이 명, 필리핀 천이백사십사 명, 독일 천삼십팔 명, 미얀마 칠백칠십사 명, 캄보디아 칠백삼십팔 명, 몽골 육백육십오 명, 일본 사백구십오 명 순이다. 베트남이 중국을 제치고 입국자 수가 일 위를 차지한 것은 천구백구십이 년 한중 수교 이후 처음이다. 사드 배치 결정의 영향으로 중국인 입국자가 급감하던 이천십칠 년에도 중국은 입국자 수 일 위를 놓치지 않았다. 국민 출국자는 삼만 천오백구십삼 명으로 전달 대비 칠십팔 점 이 퍼센트, 작년 동월 대비 구십팔 점 육 퍼센트 각각 줄었다. 지난해 십이월 사상 처음으로 이백오십만 명을 넘어섰던 국내 체류 외국인은 올 들어 넉 달째 감소해 전달보다 일 점 이 퍼센트 줄어든 이백십칠만 육천칠백이십오 명으로 집계됐다. 체류 외국인 국적은 중국, 베트남, 태국, 미국, 우즈베키스탄, 러시아, 필리핀, 몽골, 캄보디아, 네팔 차례였다. 이월과 삼월 각각 영 점 삼 퍼센트, 일 점 구 퍼센트 감소세를 나타냈던 불법 체류 외국인은 다시 일 점 영 퍼센트 높아져 삼십구만 팔백십사 명을 기록했다. 한편 베트남은 천구백팔십육 년 도이모이 정책의 입안을 통해 추격의 결정적인 기반을 마련한 이후 적극적인 해외 자본의 유치로 저개발 국가에서 신흥국 대열에 합류하게 된다. 이 해외 자본 유치는 외국인 직접 투자라는 형태로 주로 나타나는데 천구백팔십육 년 이후 현재까지 외국인 직접 투자에서 투자 금액 기준으로나 투자 건수로나 대한민국이 일 위다. 반면 중국은 일본, 싱가포르, 대만 등보다도 순위에서 밀려있고 투자 금액으로도 한국의 오분의 일에 불과하다. 베트남의 수많은 한국 기업이 투자했고 그중 투자 규모 면에서는 삼성전자가 가장 크다. 삼성전자는 현재 베트남 수출의 이십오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다. 대한민국은 베트남 입장에서는 최대 투자국이자 베트남 방문자 수 이 위의 국가다. 다른 동남아 국가들과 마찬가지로 베트남에서도 한류가 유행하고 박항서 축구 감독의 신드롬이 한류에 더 긍정적인 효과를 내고도 있다. 하지만 단편적인 시각이라는 비판도 있겠지만 최근 베트남 내에서 코로나 십구 방역을 둘러싼 양국 네티즌 간 설전을 보면 베트남 내에서 한국의 이미지는 마냥 긍정적인 면만 있는 것은 아니고 복합적이라고 할 수 있다. 분명 신흥국 베트남에 기회는 있지만 무조건적인 환상은 경계해야 할 대상이다.
베트남의 수도인 하노이에 가면 현재까지 하노이에서 가장 높은 빌딩으로서 위용을 자랑하는 랜드마크 칠십이라는 빌딩이 있다. 한국의 경남기업이 약 일조 이천억 원을 투입해 이천십이 년 준공한 건물로 한국의 육삼 빌딩보다 약 백 미터 높다. 현재는 인터컨티넨탈 호텔이 육십이 층부터 객실로 쓰고 있으며 롯데시네마와 고급 백화점이 입점해 있다. 지금은 건물의 명칭대로 베트남의 랜드마크가 됐지만 이천십오 년만 해도 이 건물의 절반은 임대가 되지 않은 상태였다. 투자금 미회수가 하나의 원인이 돼 경남기업은 워크아웃을 거쳐 법정관리로 가게 되고 그 기업의 회장은 죽음에 이르게 된다. 신흥국은 비즈니스의 기회도 풍부하지만 보이지 않는 위험도 매우 크다. 또한 투자의 타이밍과 회수의 타이밍도 중요한 요소다. 신흥국에서 성공한 기업들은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면서 생존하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할 것이다.